난 여기서 동영상 찍으면서 옆에서 뭐라고 해야겠다. 해설해야지. 그러니까 해설해야지. 그러니까 해설한다. 내가 옆에서 해설한다고.
아, 진짜.
넘어와 넘어와. 또 있어.
안 내는 건가?
그냥 아까 나는 그래 누가 그러냐면 썬다고 양타로 내가 전에 봤었지.
이제 쉬어. 쉬어. 쉬어.
진영?
잘하네, 그죠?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저쪽. 아이고 팔 아파 저쪽.
6번 코트? 5번 코트?
5번. 5번.
5번 코트에 승자고 연하고 하나.
거기 이긴 팀하고
거기 올라가고.
여기는 진양하고 건지하고 할 거야. 진양하고 건지하고 올라가고.
자, 진양의 선수.
아니 끝나고 뭐해? 3, 4 전에?
자, 받아줍니다. 네, 리시브 이쁘고요. 아, 토스 좋아요. 자, 물수제비 슛! 아, 먹혔죠. 물수제비.
진호야, 여기 앉아라. 야, 아나운서인데 지금. 아나운서 하고 있어, 네 옆에.
자, 한 번 더.
해설해라, 해설.
물수제비 안축 서브. 아, 들어가죠. 아, 자, 리시브 흔들었고요.
그냥 공격수는 최강부 공격수 아니요?
자, 토스. 자, 잡아주죠. 여유 있어요.
몸이 최강부인데?
몸만.
자, 킬러 바빠요. 밭다리. 아, 나갔어.
최강부 아니에요?
군인이야, 군인.
아, 몸이 최강부요.
아, 밭다리 아쉽고요. 자, 안축 서브. 자, 살짝.
어머, 지금 서브 잘 넘겨.
아, 리시브 급해요.
미스 없이.
아, 굿토스. 자, 어디로 찰까요? 아, 와. 자, 미사일. 아, 닿았어요.
한마음으로 장난 아닌 거.
아, 아웃.
무슨 약 올라가 이제. 한마음으로 졌다고 돌아보잖아.
어차피 내년에는 뭐
자, 한 번 더. 자, 물수제비.
누가 이렇게 엄청 좋아.
아, 나이스. 자, 흔들었어요. 자, 이쁘게 오는데, 자, 급하죠? 자, 끊어줘.
작년 겨울까지 완전 마무리했는데 작년 겨울에 겨울운동을
자, 좀 어이없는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리시브. 자, 얄얄해요. 자, 헤딩. 아, good. 자, 굿토스. 흐르는 볼. 자! 인인가요? 아웃인가요? 아웃이네요. 자, 한번 이쁘게.
중간에 3세트도 아니고 한
자, 헤딩. 아, 좋아요. 매끄럽죠? 굿토스. 자, 빠! 아, 자, 미사일.
네가 와서 그래. 네가 와서 밀려서 그래.
받았어요.
밀려서.
아, 투바운드인가요?
우리도 좀 깎아서 막 넣었어야 되는데 저걸. 선영이 가서 깎아서 내렸어. 그래 막 넣었어.
자, 한 번 더. 물수제비 빵. 아우, 잘 들어가요, 오늘. 아, 잘 흔들죠? 예. 좌수비, 아, 오늘 힘들 것 같네요.
나 꼭 혼잣말 하는 거 같잖아. 아, 옆에서 해달라니까.
그래. 원래 아나운서가 다 하는 거야.
자, 작전 타임.
작전 아예 코트 교체.
아, 코트 교체요?
아니 한다고 하고 와서 해야지 어떻게 가만히. 아이고 진짜 짜증나. 아니 하려고 왔으면 와서 한다고 해야지.
비가 와서 서브
아니 뭐 두 번이나 서너 번이나 쳐봤나? 어떻게 그냥 너무 허무하네.
자, 코트 체인지 했고요. 자, 물수제비 서브 과연 먹힐까요? 자, 슛! 아, 예리해요. 자, 받아주고! 아, 아웃. 자, 한 번 더. 빵.
아, 무조건 끝날 때까지 21점 하라니까.
자, 12대 7. 자, 서브.
저번에 보는 게
자, 자, 빵.
나이트가 10시까지야.
아, 리시브 괜찮죠?
지랄은
자, 굿토스 붙었습니다. 빵. 아.
17개 팀, 오늘 16개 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그때 우리 3부 할 때 3세트짜리 결승.
3부? 3부는 다
뭐 어디 할 때? 아,
자, 한 번 더. 아, 왜 갑자기 인서브 넣나요? 아, 이름을 못 듣는데.
그 대신에 일반부는 예선에 21점.
자, 오픈. 아웃.
여기는 이제 그 친구들 제가
지금 밤이고 비와고 이게 짠짠한 나이대 오면 난리 나요.
자, 빵성수는 오늘 공만 주스러 다닐 것 같네요. 네.
네, 행사가 많아서 지금 여성
자, 한 번 더. 자, 물수제비. 가나요? 아, 매끄럽게 받았네요. 자, 굿토스 붙었어요. 자, 빵. 왼발. 아, 좋았죠. 자, 흐르는 볼.
저기 오래 했어.
자, 아, 2인.
내가 봐서 20년 걔를 한 번도 안 나갔다고 한마음
일명 사추라킥.
오히려 주력이라 노련하니까 아마 감도 푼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신있게 물수제비. 오케이. 아, 흔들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서브 아주 자신감 있어요. 자, 한 번 더.
아빠도 모르네.
자, 들어오죠. 아,
아, 연팀이구나.
야, 토스 좋아요. 자, 한 번 더. 아, 굿헤딩. 아, 수비 좋아요. 자, 또 붙죠? 자, A인가요? 우와. 야.
비 와갖고 이 사람 핸드폰 찾아줄라.
그분 비룡을 이렇게 잘해요.
여보세요?
전화 안 왔어요?
보고 있어.
카톡만 오네 뭐 영상 어쩌고.
장갑 못 바꿔. 밑에 한번 봐봐.
우리 어디하고 붙어 언니?
그러면 거기 뭐지, 염색 뒤에 염색 칸 있지.
성경교장 전화 왔는데.
염색 들어있는데 한 위에서 두 번째 칸인가 첫 번째 칸 한번 봐봐. 검은색 장갑 있을 거야.
빨리 성훈이 사진 좀 찍어. 아, 허락
있어?
좀 이따 찍어. 경기를 늦게 하라고.
아니면 혜인이 거는?
그 말 다 들어간다고.
더 거시겠나 본데?
연씨가 이겼어. 연씨가. 연씨가 이겼다.
혜인이 거에 없어? 혜인이 거에?
아이고 비룡. 카메라로 찍고 있었네요. 여기 어느 정도 좀 나오면 여기가 힘들어 버리니까. 빨리 끝나겠네. 9시 반에 끝나겠네. 아주 좋아. 다 21점이다니까.
말씀도?
자, 인서브. 아, 이러면 야, 토스. 자, 아, 다이렉트 슈. 야,
좀 쉬었다 해. 5분 있다.
나이스죠. 자, 빵 서브. 얄얄한 서브. 기본 중에 기본이죠. 굿토스. 아, 자, 잡아주죠. 자, 한 번 더. 자, 붙었죠. 빵. 아! 대마왕 빰치는 안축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비 오니까. 자, 리시브 이쁘고요. 아, 토스 멀어요. 빵. 아, 빵 받았어요. 살짝, 아. 아깝죠. 자, 한 번 더 리시브. 자, 아우, 이뻐요. 굿토스 왔죠? 와. 자. 아. 자, 21점으로 자, 끝났습니다.